안녕하세요, 미니콩팥입니다. 오늘은 치킨박스 만들어봤어요. 일단은 출처는 미니꼬꼬님이고요. 미니꼬꼬님 유튜브에서 봤어요. 그리고 상자를 이렇게 조립하면은 이렇게 됩니다. 그림처럼. 포인트는 파란색도 가위질을 해주셔야 돼요. 도화지, 스케치할 거, 자, 풀 또는 가위 필요합니다. 저는 테이프로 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주세요. 저는 샤프를 썼고요. 자, 그리고 저는 파란색으로 할게요. 파란색 도화지. 일단 먼저 스케치를 해볼게요. 먼저 앞쪽이 칠 점 팔인가 그랬어요. 아, 구, 음, 네, 칠 점 팔인가 그랬어요. 어, 돌려서 할게요. 칠 점, 칠 점 팔? 그 정도 됐네요. 칠 점 팔입니다. 밖에 시끄러운 점 죄송합니다. 칠 점 팔 한 다음에 계속 그려주세요. 스케치하고 올게요. 스케치했어요. 가위질이에요. 가위질하면 이렇게 됩니다. 접어주세요. 파란 선도 잘라서 접어줍니다. 딱 맞춰서 접어주시는 게 이뻐요. 계속 접어주시면 됩니다. 선대로. 선대로 접어주시면 모양이 이쁘게 나와요. 이렇게 된 다음에 이쪽쯤이 접기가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래도 쉽게 했어요. 어렵다고 하셨었는데 그래도 전 쉽더라고요. 만드는 데는 좀 오래 걸렸는데 그래도 괜찮던데요. 나중에는 어, 간장치킨이랑 할 건데 그때 할, 할래요. <laughs> 저는 원래 바깥쪽으로 하려 했었는데 바깥쪽보다는 안쪽이 더 이쁜 것 같아서 안쪽으로 할게요.
완성했습니다. 그림까지 그려줬는데요. 정말 못생겼어요, 병아리가. <laughs> 아, 이렇게 넣으시면 끝이고요. 이제 호일로 하셔가지고 하면 되고요. 호일로 이제 치킨 만들기로 할게요. 다음 시간엔 치킨 만들기로. 안녕!